네, 안녕하세요. 비대면 시대 자연의 색을 알아가는 천연염색 용산 꿈샘 윤아트 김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천연염색이라는 것을 할 건데요. 먼저 천연염색이라는 것은 어떤 걸 가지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할까요? 천연염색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연에서 환경 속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염색이며, 우리가 화학염색이 나오기 전까지 세계에서 유일하게 색을 얻을 수 있는 염료입니다. 그래서 천연염색이라는 것은 자연에서 나오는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나무에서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식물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먹고 있는 과일이나 꽃이나, 그 다음에 나무에 기생하는 벌레 집이라든지 나무의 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염색하는 것을 말합니다. 천연염색이라는 것은 자연섬유에만 어, 해당됩니다. 그 중에서 어, 재생섬유도 포함되는데요. 인견도 아시죠? 그것도 재생섬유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소목이라는 나무를 가지고 염색을 할 건데요. 소목은 붉은색을 내어주는 염료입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색을 낼 수 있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예쁜 문양을 내어서 빨간색으로 한번 예쁘게 물들이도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실습을 할 건데요. 비닐을 네, 이렇게 책상 위에 펼쳐주세요. 네, 펼쳐주시고 그 다음에 스카프를 냅니다. 이렇게 스카프가 준비되어 있죠. 이걸 오늘은 문양을 접을 건데요. 한번 선생님 따라서 한번 펼쳐 볼게요. 이게 앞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펼쳐주시고 반으로 접을 겁니다. 이렇게 이 등분 하는 거예요. 반으로 이렇게 예쁘게 접어주세요. 접으면 한 면은 두 개가 있을 것이고 한 면은 하나밖에 없죠. 이런 모양으로 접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 있는 중에서 하나를 옮길 거예요. 자, 뒤로 이렇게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 다음 나머지 이것도 접어야지 되겠죠. 이거는 반대로 접을 겁니다. 뒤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은 한쪽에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문양이 나올 거고요. 반대쪽에는 두 개가 나올 겁니다. 하나, 둘 이렇게 접었으면은 또 반으로 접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등분 이렇게 해서 접습니다. 그런 다음 반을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있네요. 한쪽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면이 있죠. 자, 이걸 두 개씩 두 개씩, 여기도 두 개 있고 여기도 두 개가 있죠. 이 면을 또 반으로 한 번 더 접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번, 뒤로 접어서 한번 이렇게 어, 접은 다음에 고무줄로 가지고 예, 묶을 건데 이게 넓다 보니까 힘드시죠? 그래서 한 번만 더 접어 볼게요. 이걸 한 번 더 반으로 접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 반 접은 모양에서 준비된 고무줄이 있을 겁니다. 고무줄을 양쪽 두 군데를 묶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한번 가운데로 돌린 다음에 X자로 틀어주세요. 이렇게 X자 모양이 되죠? 그런 다음 한 번 더 묶어주고요. 그 다음 X자를 또 만들어 줍니다. 또 만들어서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서 해주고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묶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서 한번 끼워주고요. 끼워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X자가 되게. 한 번 더 묶고요. 또 한 번 더 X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돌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묶어져 있죠. 예쁘게 잘 하셨나요? 이 묶는 걸 예뻐야지 문양도 예쁘게 나옵니다. 선생님이 드린 소목이라는 나무를 가지고 액을 만들어져 있어요. 소목이라는 나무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나무를 네, 끓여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네, 여러분 옆에 어, 휴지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닦으시면 돼요. 묻으시면. 그래서 이걸 그대로 물속에다가 넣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서 젓가락이 있을 거예요. 네, 손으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꾹꾹꾹 눌려주시면은 예쁘게 색이 들어갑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네, 계속 교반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염색이 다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나오는 문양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때요? 예쁘게 되었나요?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선생님이 한 가지 더 추가로 준비를 했는데요. 염액에 들어있는 거는 물을 버리고 선생님이 조그만한 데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래서 물 백에서 이백 리터 정도 물을 담은 다음에 이거를 넣어주고 스카프는 반만 넣어주세요. 색 변화를 볼 거예요. 붉은색이지만은 보라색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분들은 넣어도 됩니다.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것도 넣어서 십 분 정도 담갔다가 한번 씻어서 주면은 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색 변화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카프가 예쁘게 끝났잖아요. 이걸 물에다 적셔서 전부 다 한번 살짝 수세를 해도 되고요.
아, 그럼 그냥 꼭 짜서 여기 선생님이 혹시 몰라서 비닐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에다가 넣어 가지고 네, 가셔도 됩니다. 집에 가셔서 어머니께 깨끗하게 한 번 더 빨아서 쓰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비대면으로 자연에서 주는 예쁜 나무로 빨간색을 염색을 하였습니다. 윤아트 천연염색 김현숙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